세라믹 식탁을 보고 오시면은 고객님들이 다 어떻게 행동을 하시냐면 이렇게 오셔가지고 이렇게 세라믹에서 소리가 나는지 꼭 이렇게 노크를 해서 확인을 하세요. 근데 지금 이 제품도 소리가 안 나고요. 지금 이 옆에 있는 것도 소리가 안 나요. 그리고 사십팔만 원짜리 세트인 식탁에 있는 세라믹에서도 소리가 안 나요. 요즘은 하울링이 거의 없는 세라믹들이 다 주를 이루고 있고요. 이 세라믹이 가격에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. 그럼 대체 어느 게 가격에 영향을 미치냐? 디자인, 순전히 디자인이에요. 예쁜 디자인은 당연히 가격이 비싸고 좀 이런 심플한 디자인들은 가격이 저렴한 편입니다. 다른 데 가면 이렇게 얘기를 하세요. 세라믹이 우리 거는 비싸고 정말 정품이라 딴 데랑 다르게 우린 삼백만 원 받아야 돼요. 이렇게 얘기하시는데 사실 이거 깨지면 에이에스 비용 십만 원 안쪽에서 해결이 됩니다.